자, 안녕하세요. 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번 첫 영상에서 제가 줄넘기를 정말 하나도 못 넘는 분들을 위해서 줄넘기를 어떤 식으로 넘어 버릇하는지 알려드렸고, 어, 줄넘기를 넘게 되면 일단 줄넘기를 조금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을 만큼 연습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어, 기본 자세를 잘 봐가면서 연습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오늘은 조금 보충 설명하면서 그 이도약뛰기 동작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제 기본이 되는 동작이기도 하고 뭐 다양한 부분에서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도약뛰기, 이게 또 어떤 분들은 두 박자 뛰기 뭐 이렇게도 부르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배운 대로 그냥 이도약뛰기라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먼저 지난번에 배웠던 거 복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줄을 정말 한 번도 안 넘어봤던 분들은 아이들 같은 경우도 이렇게 앞뒤로 하면서 바닥으로 칠 때 넘어 버릇하세요. 그러면은 이 처음에는 넘는 데에 중점을 두시다가 이렇게 처음에는 넘기만 하기 때문에 팔이 여기서 멈춰요. 넘고 나서. 하지만 이거를 계속 돌린다고 생각을 하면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넘고 바로 손이 올라가도 처음엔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앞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바닥에 스칠 때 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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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해서 넘어 버릇하시고, 아, 이제 앞에서 넘는 게 된다 그러면은 뒤에서부터 가지고 와야 되는데 아, 처음에 잘 못하시는 분들이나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뭐 하다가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이것도 동일하게 앞뒤로 하면서 팔을 올려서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가지고 오면서 앞에서 넘었던 방식대로 줄이 앞에 오는 거 보고 줄이 내려올 때 점프를 뛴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가 지난번에 하나 설명을 좀 자세히 안 드린 것 같은데, 왜 처음 줄넘기 하시는 분들이 줄을 길게 쓰냐면은, 자 보세요. 줄을 처음에 돌릴 때 팔하고 팔목으로 돌리는 게 제일 이상적이긴 한데, 처음, 하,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팔하고 손목 돌리는 걸 잘 못해요. 그래서 팔을 돌, 줄을 돌리려면 줄을 끌어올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끌면서 팔이라도 쓰면 이렇게, 예, 이렇게 돌릴 수가 있는데, 안에 버릇해서 팔을 쓰면 순간적으로 이 팔을 이렇게 돌리려고 해요. 그런데 돌릴 때 보세요. 앞으로는 이렇게 올라가지만 바르게 뒤로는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걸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이 올라가지 못하니까 여기서 순간적으로 팔을 이렇게 올립니다. 그래서 본인이 일반적으로 줄넘기 하시는 분들이 생각할 때 어, 짧은 긴 줄이라고 생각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볼게요. 이렇게 하는데 팔을 쓰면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팔하고 팔목. 하지만 안 쓰셨던 분들은 여기서 가다가 팔이 이렇게 가다가 걸리기 때문에 팔을 벌리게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못 가니까 여기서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하면 이렇게 목에 걸리든, 그쵸? 이렇게 합니다. 하지만 조금 긴 줄로 하시면은 아무리 그렇게 하더라도 예, 이렇게 하고 넘을 수 있어요. 그래서 줄을 넘는 거에 먼저 집중을 하셔서 줄이 좀 자연스럽게 넘어진다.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이렇게 돌리는 게 힘든 거를 몸이 알게 됩니다. 단 이때 점프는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대로 쾅! 쾅 하지 마시고 줄을 바닥에 아무리 벌리더라도 줄을 바닥에 스친다고 생각하시면서 스친다고 생각하시면서 가볍게 앞꿈치로만 띄워주시면은 다리에 무리가 가진 않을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팔이 힘들게 알게 되겠죠? 그러면 그때부터 줄을 좀 줄이세요. 그러면서 자세를 좀 바꿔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죠? 처음에 줄을 넘는 거. 제가 지금 설명하는 건 정말 입문이에요. 줄을 한 번도 안 넘으셨, 안 넘어보셨던 분들이나 어, 줄을 안, 한 번도 안 넘어봤던 아이들 같은 경우 줄 넘는 것 자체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줄을 넘는 걸 익숙하게 해주시고, 대신 줄 넘을 때도 가볍게 뛰어갖고 다리에 무리 안 가게. 다리에 무리가 가면은 아이들은 좀 괜찮지만 어른들은 금방 족저근막염 같은 것 때문에 되게 아파요. 그래서 줄넘기를 금방 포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가볍게 뛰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어, 줄을 이제 넘게 되면은, 음, 한 이십 개, 오십 개, 백 개 이렇게 목표를 한번 잡아보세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줄넘기를 일반적인 그냥 뭐 이렇게 하더라도 되면은 조금씩 자세를 바꿔나가는데, 어, 그 팔이 이렇게 벌어지는 분들이 있어요. 이 팔이 벌어지는, 벌려지는 거를 좀, 음, 고치시려면은 이제 그 수건 같은 걸 가지고 이렇게 그 팔하고 이 가슴 사이 겨드랑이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세요. 양쪽을 다 꽂아가지고 이렇게 잡고 시작을 합니다. 물론 전제는 줄넘기를 이제 좀 하시게 돼서 아, 줄을 좀 줄, 아, 내가 너무 많이 벌리는 걸 이제 인지할 때 이거를 좀 줄이는 거예요. 그럴 때는 팔하고 손목을 쓰게 됩니다. 결국은 그러면은 사실 예, 이런 식으로 팔이 벌려지면 떨어지겠죠. 그쵸? 그래서 이거 껴갖고서 하시면, 연습을 하시면은 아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 지난번 어, 배웠던 거 복습했고요. 그러면은 지난번 배운 것 중에 기본 자세 한 번만 더 복습하도록 할게요. 네, 줄넘기 기본 자세는 발은 바르게 모읍니다. 이렇게 벌리지 않고, 이렇게 벌리지 않고, 또는 앞뒤로 이렇게 벌려서 뛰지 않고 바르게 모은 다음에 약간 구부러진 상태에서 앞꿈치로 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몸은 바로 세우고 시선은 정면, 그 다음에 위쪽 팔은 몸통에 좀 가깝게, 최대한 가깝게 붙인 상태에서 팔뚝과 손목을 이용해서 줄을 돕니다. 줄을 돌, 돌릴 때는 줄은 바닥을 스치듯이 돌리도록 노력을 해주시고요. 가볍게 뛰면서 다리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자, 이렇게 야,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줄을 돌리다가 마지막에 한번 뛰고 이렇게 멈췄잖아요. 이거를 앞멈춤이라고 저희가 불러요. 앞멈춤이라는 건 줄넘기 하다가 음 그냥 다 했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마지막 피니시 자세를 깔끔하게 잡아주기도 하고, 실제로 저희가 다른 기술들을 나중에 연습할 때 이 앞꿈치에서 잡는 연습, 앞멈춤이라고 하는데, 이 앞멈춤 연습을 하면은 좀 어려운 동작들을 할 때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나중에 배울 거지만 크로스 동작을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크로스 동작을 하면서 앞멈춤을 해줍니다. 이렇게 앞멈춤을 연습을 하다가 나중에 실제로 어, 줄이 바닥을 스치듯이 되는 걸 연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기 때문에 이 앞멈춤은 항상 줄넘기 하다가 마지막에는 앞멈춤을 통해서 끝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이도약뛰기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도약뛰기는 뭐냐면요, 지금 제가 줄을 한 박자에 한 번씩 넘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근데 이도약뛰기는 어떤 거냐면요, 이런 거예요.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제가 두 박자에 한 번씩 뛰었죠. 그리고 그 두 박자 하는 동안 제가 멈춰 있는 게 아니라 점프를 계속 뜁니다. 예를 들어서 이걸 처음에 할 때 잘 안 돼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는 그냥 일 도약 뛰는 거예요. 단지 좀 느리게 뛰는 것 뿐이죠. 이 도약 뛰기는 정박에 점프를 계속 뛰고 있는데 줄만 두 박자에 한 번씩 도는 겁니다. 이게 제가 처음에 줄넘기를 혼자서 한 팔, 구 개월을 하고 여러 가지 기술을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처음 배우시는 분들 중에 어, 어, 아예 줄 잘 못 넘으셨던 분들은 차라리 이게 편하신 분들도 있어요. 왜냐? 점프를 타이밍을 못 맞추다 보니까 이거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이 가끔가다 점프를 더 뛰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라도 해서 먼저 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좀 빠르게 연습하신 분들, 예를 들어서 저도 이제 처음에 줄넘기를 막 오백 개, 천 개씩은 했었거든요. 다른 기술들을 하나도 못했는데 줄넘기를 이제 하다가 지루하면은 좀 빨리 하고 하는 것 때문에 줄넘기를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이렇게 빨리 해버릇 하셨던 분들이 처음에 이 이도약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왜냐? 사실 줄을 컨트롤, 제가 컨트롤해서 돌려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돌려냐면 그냥 가속도로, 아 그냥 한번 돌아왔으니까 바로 오는, 그냥 제가 손을 이용해서 손목을 이용해서 돌린 게 아니라 그냥 돌리고 오고 이런 느낌으로 돌렸던 거예요. 그런데 이 이도약은 그런 컨트롤을 도와줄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그 댄스나 음악 줄넘기 할 때 박자 할 때 빠르고 천천히 이런 박자를 할 때 이 이도약 줄넘기가 어, 꼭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배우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처음에 어떻게 하냐? 어, 처음에 줄을 그냥 하던 분들은 갑자기 이게 잘 안 돼요. 그럴 때는 제 손을 조금 이게 높게 띄워주세요. 그래서 처음에 하나, 이런 식으로 조금 손을 높게 해서 줄 속도를 늦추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시거나, 또는 저는 이제 줄이 좀 짧긴 한데 어, 양 팔을 좀 벌려서 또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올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줄의 속도를 늦추는 방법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 아, 제가 그걸 또 깜빡했구나. 제가 아까 어, 줄넘기 할 때 기본 자세 할 때 이제 뭐 다, 다양한 앞꿈치를 어, 다리 양발을 모으고 약간 구부러 다리를 구부린 상태에서 앞꿈치를 이용해서 정면을 응시하면서 어, 양팔은 가슴에 최대한 붙이고 팔 아래 팔뚝과 손목을 이용해서 줄넘기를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때 이 줄이 그 포물선을 예쁘게 그려줘야 돼요. 어, 제가 지금 눈이 안 좋아서 잘 안 보이는데, 어, 저도 처음에 줄이 약간 휘, 어, 어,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약간 이런 식으로 줄이 좀 포물선이 어그러져 있었거든요. 그거는 손이 돌리는 게 좀 뭔가 다르다는 거예요. 조금 속도가 다르던가 아니면은 손을 돌리는 그 동선이 달라갖고 줄이 예쁘게 포물선이 아니라 좀 어그러진다고 하는데, 이거를 고치는데 되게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걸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음 제가 어 그 이도약 하면서 말씀드렸던 게, 예를 들어서 이 팔을 벌리면서 속도를 늦추기 위해서 하면은 포물선이 계속 변해요. 근데 궁극적으로는 줄이 돌아가는 모양이 예뻐야지, 깔끔해야지, 깔끔하다는 결국은 포물선이 예쁘게 그려진다는 거고 어, 정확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 나중에 다른 동작들 들어갈 때도 손쉽기 때문에 처음에 연습은 이렇게 하지만 나중에는 음, 가능하면은 속도를 줄일 때는 이렇게 손을 좀 드는 쪽이 좀 더 낫고요. 이렇게 하다가 이게 익숙해지면은 그냥, 그냥 제자리에서도 이렇게 어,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일 도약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도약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하는데 처음에 연습할 때는 잘 안 되시기 때문에 속도가 붙어요. 이게 컨트롤 못하니까. 그럴 때는 좀 손을 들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면은 벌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제 박자에 좀 익숙해지면 그때 예, 이렇게 손을 좀 올리거나 벌리지 않고 제자리에서 컨트롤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쉽지 않을 수 있어요. 하루 만에 잘 안 돼요. 제가 영상을 올리고 이걸 따라 하시면서 하루 만에 된다. 어, 재능 있으신 겁니다. 하지만, 어, 대부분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시고, 아, 나는 이게 왜 안 되지 고민하지 마시고요. 어, 하루, 이틀, 삼 일 이렇게 계속해서 연습하시면은 어느 순간 되는 날이 옵니다. 그러니까 너무, 어, 이걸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이거 하다가 잘 안 되면은 그냥 일 도약 뛰다가 또 좀 쉬시다가 또 이 도약 연습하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음, 결과는 나옵니다. 음, 자, 오늘은 일단 이 도약을 좀 알아봤고요. 제가 생각난 김에 그냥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는 게, 제가 처음에 줄넘기를 엄청 좋아했던 이유는, 어, 외국 인스타그램 보니까 외국 친구들이 그 실외 밖에서 구슬 줄넘기를 가지고서 뭐 릴리즈 같은 거 하면서 그 셔플 댄스나 아니면은 되게 다양한 릴리즈 기술을 보여줬어요. 뭐 예를 들어 보여드리면은 뭐 이렇게 점프를 뛰면서 이런, 이런 느낌이었는데 되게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줄넘기를, 어, 그냥 혼자서 천 개 정도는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연습하면 될 것 같았고, 혼자서 릴리즈 연습하고 다양한 걸 해봤습니다. 하지만 뭔가 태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본 자세를 고치면서 자세 고치는데 거의 한 육, 칠 개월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자세 먼저 잡고 줄넘기를 배우는 걸 정말로 권장드리는 거고요. 줄넘기를 하다 보면은 정말, 어, 너무 잘하는 분들, 어, 이런 것도 있구나, 되게 다양하게 보게 되거든요. 그때마다, 어, 나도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되게 정신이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요. 어, 줄넘기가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거는 이제 구슬 줄넘기를 가지고, 어, 릴리즈라는 동작, 릴리즈라는 건 뭐냐면요. 줄을 놓는 거예요. 이렇게 줄을 이렇게 던져가지고 잡거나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하는 건데, 이런 걸 가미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줄넘기를 jump rope라고도 하지만 원래 skipping이 더 맞는 표현이에요. 왜냐면은 저희가 줄을 넘는 거거든요. 이렇게 넘는 거. 근데 jump rope는 말 그대로 로프하고 점프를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막 이렇게 하다가 돌리고 그냥 보세요. 지금 점프는 하고 줄도 같이 이용을 하고 있죠. 이런 게 어떻게 보면 jumprope의 더 정확한 표현일 수도 있는데, 어, 우리나라에서 이 skipping, jumprope, 줄넘기는 기술 쪽하고 스피드가 되게 많아요. 물론 요즘엔 릴리즈도 많이 하긴 하는데, 어, 어떤 대회나 입상 여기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 기술 중에 뭐, 어, 기술이 뭐 다양한 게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처음부터면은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제가 하다 보면은 뭐 토드도 있고요. 이렇게 예, 토드, 에이에스, 씨엘 다양한 이런 기술, 특히나 그 다음에 멀티, 멀티라고 하면은 보통 이렇게 해서 제가 이중도 뛰고 이렇게 막 그 이중 토드 같은, 그 다음에 삼중, 사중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이런 멀티 동작들과 기술들을 연계해서 하는 동작들, 그걸 통해서 뭐 급수라든가 이런 걸 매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잘하시는 분들은 이 나중에 다양한 기술들을 접목시키고 음악하고 같이 프리스타일을 하긴 하는데, 어쨌든 이런 기술 쪽이 있고요. 또, 어, 댄스 줄넘기라고 해서 음악에 맞춰서 여러 가지, 어, 동작들을 만들어 가지고 약간의 동작들과 기술들을 섞어서 음악에 맞추는 이런 댄스 줄, 아니, 음악 줄넘기가 있어요. 음악 줄넘기랑 저는 댄스 줄넘기가 똑같다고 생각했는데 다르더라고요. 기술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댄스 줄넘기는 사실 요즘에는 너무 잘하는 분들도 있는데, 어, 일반 댄스의 줄넘기를 접목시키는 그런 대단한 분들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셔플 위주로 해가지고, 어, 뭐 이런 거예요. 셔플을 이렇게 해서 셔플 댄스. 그죠? 이런 댄스 줄넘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피드라고 해서, 어, 삼십 초 뭐 이럴 때 자기가 얼마큼 속도를 낼 수 있는지 맞춰갖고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제가 지금 줄이 좀 긴데, 어, 뭐 이런 줄로 하기도 하고요. 이 와이어 줄이라고 해서 얇은 줄이 있어요. 이 얇은 줄을 가지고 이 삼십 초 어떤 음원이 나오고 있거든요. 거기에 맞춰서 삼십 초 동안 몇 개를 할 수 있는지 예, 이런 식의 스피드 또는, 어, 삼십 초 동안 이중을 몇 개 하는지 이런 스피드 관련된 종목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런 걸 보여드린 이유는 뭐냐면은, 자, 다시 한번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줄넘기가 그냥 저희가 생각하는 그냥 넘는 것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걸 통해서 다이어트도 물론 도움이 됩니다. 그냥 줄넘기가 있고, 뭐 여러 가지 기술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줄넘기만 하면 사람들이 야, 이게 뭐 운동이 되겠어? 하지만 동작들 중에 이런 게 있잖아요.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다리, 다리 드는 동작, 또는 파워라고 해서 막 엎드려서 이런 동작들도 있고요. 그래서 정말 다양한 협응력이, 협응력이나 아니면은, 어, 다양한 근육 발달에 도움이 되는데, 점프도 그렇고 기술 위주의 줄넘기가 있고요. 아까 제가 기본 줄넘기, 다이어트 같은 거 하시는 분들 특히나, 그 다음에 이제, 어, 기술용 줄넘기, 그 다음에 제가 제가 보여드렸던 스피드 줄넘기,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퍼포먼스나, 어, 스트리트에서 밖에서 할 수 있는 그 약간 구슬 줄넘기를 이용한, 음, 그, 아, 퍼포먼스는 다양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그냥 구슬 줄넘기로 외부에서 릴리즈를 중심으로, 어, 셔플 같은 댄스를 추면서 하는 줄넘기 쪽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댄스 줄넘기라고 해서 셔플이든 아니면은 일반 음악들, 예, 음, 하준호 선수 같은 경우 많이들 아실 테니까 하는 게 약간 크로카 셔플 쪽이거든요. 하지만 요즘에는 이제 또 하준호 선수도 일반 대중음악에서 다양한, 어, 어, 아, 춤 이름을 되게 잘 몰라갖고, 어, 그런 춤 동작들도 많이 선 보이더라고요. 그만큼, 어, 풋워크가 되게 좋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풋워크 위주의 줄넘기도 있어요. 어, 댄스하고 풋워크를 분리할 수 없지만, 어, 줄넘기를 할 때 풋워크 중심의 줄넘기가 있고 기술 중심의 줄넘기가 있고 릴리즈 중심의 줄넘기가 있는데, 어, 좀 하, 나누자면은 댄스 줄넘기, 음악 줄넘기, 그 다음에 기술 줄넘기, 스피드 줄넘기, 그 다음에 구슬로 하는 그 외부에서 많이들 하는 그런 줄넘기, 그 다음에 그, 그 팀 플레이라고 해서 그 대회 같은 거 말고 스트리트에서 춤추듯이 두 명이 두 줄로 돌리면서 안에서 춤을 추는 그런 더블 더치라는 그런 종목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보다 정말 많죠. 저도 그래서 되게, 어, 줄넘기를 많이 하게 되고 좀 더 그 실력이 늘어나면서 영상들을 보니까 많이 어, 난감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것도 해야 될 것 같고 저것도 해야 될 것 같고. 그런데 본인이 좋아하는 게 어떤 건지 좀 접해보면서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이어트가 목적이신 분들은 그냥 일반 줄넘기 하면서 간단한 기술 같은 거 배우면서 하시면 좋고요. 왜냐? 줄넘기만 하면은 익숙해지니까 다른 데 운동이라든 게 좀 효과가 적게 옵니다. 하지만 그냥 일반 줄넘기를 하더라도 그냥 이렇게 양발 벌려뛰기라든가 이런 동작만 하더라도 안 하던 동작을 하면은 어, 신경 쓰게 되고 그만큼 운동량이 늘어나요. 그래서 음, 기술이든 어느 정도 동작을 배우면서 즐겁게 줄넘기를 하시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거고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뭐 우리나라에서는 뭐 어떤 학교에서 관련된 뭐 여러 가지 수행평가도 있지만 키 성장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거기에 맞춰서 본인이 좋아하는 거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좋아하는 거는 이 댄스 줄넘기 중에 약간 셔플 쪽, 그 다음에 릴리즈 쪽이 제가 좋아하는 방향입니다. 하지만 요즘에 좀 피할 것 같아서 멀티를 좀 연습을 하고 있는데, 나이가 좀 있으신 저 같은 성인은 멀티가 사실 이 관절에 좀 무리가 가요. 그래서 사실 좀 잘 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이제 어린 친구들은 어릴 때부터 하면은 어, 너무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할 수 있는 거는 본인이 원하면은 하는 걸 권장드리지만 성인분들은 좀 조심해서 하셔야지 줄넘기를 좀 오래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좀 약간 번외로 말씀을 드렸고요. 줄넘기를 이제 좋아하시고 하고 싶어서 어, 영상을 보고 할 것 같아서 줄넘기 종류가 어느 종목들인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배웠던 거는 이도약. 다시 한번 복습을 해드리자면은, 자, 이도약은 이렇게 두 번 뛰면서 줄을 한 번씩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가 다시 일 도약으로 할 수도 있고, 다시 이 도약. 이거는 결국 줄 컨트롤인데, 이걸 하기 위해서 손 처음에 잘 안 되는 경우 점프를 뛰면서 손을 들어 올려줍니다. 또는 손을 벌려서 줄을 천천히 돌리도록 노력하시다가 이게 익숙해지면은 같은 위치에서 이렇게 돌려주도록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어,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제가 너무 많은 정보를 드린 것 같긴 한데 필요한 부분만 체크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